안녕하세요. 라밀트로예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아비스들 분갈이를 해보고 물 주는 법, 키우기 적당한 장소들에 대해 같이 알아볼게요. 분갈이는 여기 아비스하고 코브라 아비스, 그리고 쪼꼬미 크리시 아비스 이렇게 세 가지 식물을 해볼 거고요. 식물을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농장에서도 식물이 자라는 단계별로 더 큰 화분으로 옮겨가면서 키우는데요. 보통 더 큰 화분으로 옮겨져야 하는 시기에 맞춰서 농장에서 식물들을 출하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구입하는 식물들은 이제 분갈이 시기가 다 된 거라고 보시면 맞아요. 대부분 주로 봄에 분갈이를 하지만 요즘 가정의 실내 온도가 사계절 내내 비슷하게 유지되기 때문에 사실 밖에서 키우는 식물들을 제외하고는 전계절 분갈이를 할 수 있어요. 식물들은 준비가 돼 있으니까 이제 적당한 화분을 골라야겠죠? 이 녀석들은 크기가 조금씩 다르고 느낌도 조금씩 다른데 어떤 화분이 적당한지 같이 한번 골라볼게요.
다들 아시겠지만 화분은 재질에 따라 플라스틱 분하고 유약 발라 구운 세라믹 분, 그리고 토분이 있지요. 저희는 주로 토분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토분은 통풍이 잘 되고 물빠짐이 좋아서 식물 키우기에 좋은 환경을 제공하고 또 시간이 지나면서 변해가는 특유의 질감이 있어서 요즘 많은 인기가 있어요. 각종 화분들의 재질별 특징하고 기능은 언젠가 또 자세히 소개해드리려고 계획하고 있으니까 그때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이런 임시분에서 생육 중인 식물을 큰 분으로 옮겨 심을 때는 보통 원래 크기보다 대략 손가락 한두 마디 정도 넓은 분을 고르시면 돼요. 적당한 크기를 정한 다음 이제 모양과 색깔을 고르면 되는데요. 우선 일반적인 표준 모양에서 밝은색 토분을 골라봤어요. 싫증 안 나는 무난한 모양에 일반적인 붉은색 토분보다 부드럽고 밝은 느낌을 주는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런 진한 색상 토분도 아비스의 밝은 톤과 잘 어울려요. 모양도 조금 모던한 느낌을 주면서 나름 괜찮죠? 이런 조금 둥그런 형태의 화분도 있어요. 아비스는 뿌리가 밑으로 깊이 내려가는 식물도 아니니까 약간 통통하고 이 짤막한 형태의 화분도 괜찮을 것 같고요. 또 코브라 아비스의 둥그런 느낌도 이 화분에 잘 어울리니까 코브라 아비스는 이 화분에 심기로 할게요.
그 다음에 이 아비스는 일반적인 토분 모양으로 골라보고 색상은 그레이에 가까운 차분한 톤으로 해서 아비스의 매끈한 느낌이 좀 더 현대적이고 모던하게 보이게 하고요. 그런데 만약 분갈이를 좀 더 미뤄야 한다면 한두 달 정도 후에 분갈이 계획이 있다면 우선은 이런 바구니 같은 데 끼워 두고 보는 것도 장식적으로 효과가 좋으니까 괜찮을 수 있는데요. 하지만 때가 되면 미루지 말고 더 넓은 분으로 옮겨주시는 게 식물을 잘 키우시는 방법이에요. 이 꼬맹이 크리시 아비스는 아직 크기가 작으니까 이런 작은 분에 심으면 될 것 같은데요. 하지만 이번에는 좀 더 특별한 화분에 심어볼게요. 이 화분은 수제 토분이라서 아까 같은 이태리산 토분들보다 더 고급스럽고 묵직한 느낌이 있어요. 이런 화분은 시간이 지날수록 빈티지로 변해가는 느낌도 아주 좋아서 오래 사용할수록 새로운 매력이 생겨요. 자, 이제 화분을 다 골랐으니까 본격적으로 분갈이를 시작해 볼게요. 아비스를 포함한 고사리 종류는 가볍게 심는 게 포인트예요. 그러니까 마사 같은 무거운 재료는 섞지 않고 가볍고 폭신폭신한 느낌으로 심는 게 뿌리 발달에 좋아요. 고사리가 물을 좋아한다지만 물이 자주 공급되는 걸 좋아하는 거고 또 화분 속 물이 자주 교체돼서 항상 신선한 산소가 뿌리로 공급되는 걸 원하거든요. 시중에 판매되는 흙 중에는 가끔 시간이 지나면 아주 밀가루 떡처럼 물하고 섞여버리는 흙들이 있어요. 그런 종류는 피하셔야 되고요. 품질 좋은 분갈이 흙을 선택하시면 배수력과 보수력이 모두 좋은, 어떻게 보면 모순일 수 있는데 좋은 분갈이 흙 믹스 제품들은 그렇게 될 수 있도록 개발된 재료들이 혼합되어 나오는 거거든요. 분갈이 흙에 쓰이는 다양한 재료들이 어떤 게 있는지 또 어떤 특징이 있고 언제 사용하면 좋을지는 참 알아볼 게 너무 많은데요. 저희가 이 부분은 따로 계획을 가지고 있으니까 다음에 꼭 자세히 소개해 드릴게요. 이제 임시포트에서 식물을 빼내는데요. 이렇게 아래쪽 배수구멍 있는 데를 엄지손가락으로 몇 번 누르면서 밀어 올려주세요. 그리고 가볍게 식물을 잡고 당겨보면 대개 뿌리와 흙이 뭉쳐진 상태로 포트에서 빠져나오는데요. 만약 뿌리가 아주 꽉 차버려서 잘 나오지 않는다면 몇 번 더 반복해 주시고요. 뿌리하고 흙이 완전 분리되어서 나올 수 있으니까 절대로 무리하게 힘으로 잡아당기거나 화분 옆을 너무 꾹꾹 세게 눌러서 잡아빼지는 마세요. 화분을 빼낸 다음 뿌리하고 흙 상태를 관찰해 보는데요.
뿌리가 무르지 않고 잘 발달되어 있는지, 흙은 배수가 잘 되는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지 눈으로 잘 살펴보고 냄새도 한번 맡아보세요. 뿌리하고 흙 상태가 좋다면 굳이 흙을 많이 털어낼 필요가 없어요. 건강한 아비스는 특유의 잔뿌리가 많이 발달하면서 뿌리가 흙에 잘 동화되어 있는데요. 늘 젖어 있었을 맨 아랫부분을 조금 털어내면서 상한 뿌리가 있다면 제거해 주시고 윗부분은 비료 성분이 이미 다 아래로 내려가 버렸을 테니까 거칠어진 부분들을 살짝씩 털어주세요. 한참 성장기에 있는 식물을 더 큰 화분으로 옮겨줄 때 임시 포트에서 건강히 잘 자라고 있고 흙 상태가 나쁘지 않다면 더 좋은 흙으로 바꿔주겠다는 욕심에 굳이 흙을 다 털어낼 필요가 없어요. 식물이 새 흙에 적응하지 못해서 분갈이한 다음 오히려 상태가 더 안 좋아지는 경우가 너무 많거든요. 흙을 무조건 다 털어내지 마시고 뿌리와 흙 상태를 본 다음 결정하세요. 그 이유는 언젠가 다음 영상에서 분갈이 흙 재료들을 자세히 소개할 때 마저 설명드릴게요. 이제 물구멍을 화분 깨진 조각 같은 걸로 막고요. 저희는 화분 깨진 조각을 자연 소재라 더 선호하지만 플라스틱 화분망 같은 것으로 하셔도 돼요. 그 위로 배수층을 만들기 위해 알갱이가 큰 원예용 경석을 깔아줄 건데요. 이 경석은 원예용으로 나온 가벼운 돌멩이에요. 화분이 무거워지지 않는 장점이 있는데 대신 분진이 좀 나와서 미리 물에 씻어두고 쓰는 게 좋아요. 경석 대신 입자가 큰 클레이 펠렛 같은 재료를 쓰셔도 되고요. 화분 밑바닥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경석을 깔아주시고요. 그 위로 적당한 만큼 분갈이 흙을 채워 넣고요. 이제 식물을 올리고 가운데 중심을 잘 맞추면서 화분 주위로 흙을 채워주는데요. 가끔 흙이 잘 내려가게 두드려 주시고요. 식물이 너무 밑으로 내려가지 않고 또 뿌리가 아래로 펴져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조금씩 위로 들어주면서 흙을 채워주세요. 흙이 적당히 다 담아졌으면 손가락으로 가볍게 눌러주시는데 너무 꼭꼭 다져서 누르지는 마세요. 부드럽고 가볍게 심는 식물이고 또 어차피 물을 주면 흙이 자연스럽게 공극을 메꾸면서 내려가니까 너무 꾹꾹 누르면 흙이 딱딱해질 수 있어요. 이 아비스도 같은 방법으로 화분을 빼내고 뿌리 상태를 보시고요. 이 뿌리 근검부는 화분에서 빼야만 볼 수 있는, 아무 때나 볼 수 없는 사실 식물의 절반을 차지하는 중요한 부분이니까 잘 관찰해 두는 게 좋아요. 마찬가지로 적당히 헌 흙을 좀 털어내주고요. 새 화분에 경석을 깔고 분갈이 흙을 채웁니다. 아비스를 화분 가운데로 잘 넣고요. 식물이 한쪽으로 쏠리지 않는지 잘 보시면서 천천히 흙을 채워주시고요.
적당한 높이로 흙이 채워졌는지 살펴보시고요. 자, 이 아비스도 다 됐고요. 이제 쪼꼬미 아비스 차례인데요. 쪼꼬미 아비스도 마찬가지로 임시 포트를 제거하고 적당한 만큼 흙을 털어냅니다. 다행히 요번 아비스들은 다 아래쪽 뿌리 상태가 좋은 편이라 뿌리를 잘라주거나 할 필요는 없네요. 이 정도 작은 화분은 경석을 조금만 넣거나 생략해도 물 빠짐은 문제없고요. 식물을 잘 맞춰서 넣고 조금씩 돌려가면서 차례로 흙을 채워줍니다. 너무 꼭꼭 누르지 않고 살살살 두드려주면서 흙이 중간에 빈 구멍이 생기지 않고 부드럽게 잘 펴지면서 내려갈 수 있도록 도와주고요. 자, 이제 이 쪼꼬미 아비스까지 다 됐네요. 분갈이 한 다음 첫 번째 물주기가 아주 중요한데요. 물이 한쪽으로만 쏠리지 않게 골고루 잘 뿌려주셔야 돼요. 한쪽으로 쏠려서 그쪽으로 물빠짐 통로가 생겨버리면 다음에 물을 아무리 많이 줘도 물이 골고루 흙에 닿지 않고 그 통로로 그냥 빠져나가 버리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천천히 그리고 골고루 많은 양을 주세요. 아까 식물에 닿은 흙먼지들도 깨끗이 씻어주고요. 아비스 같은 고사리 종류들은 잎에도 물을 충분히 주시는 게 좋아요. 잎이 얇은 고사리들은 고개를 숙이고 숨이 죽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금방 일어나니까 괜찮고요. 오히려 나중에 더 싱싱해질 거예요. 그리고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아비스 가운데 새순이 올라오는 부분은 특히 정성스레 물을 뿌려주면서 흙먼지가 있다면 깨끗이 씻어주세요. 이렇게 앞으로도 물을 주실 때 배수구멍으로 물이 여러 번 빠져나오도록 충분히 주셔야 되는데요. 물을 위에만 살짝 주시는 경우도 있는데 그렇게 한 다음 나중에 식물을 화분에서 꺼내보면 흙 안쪽으로 하나도 젖지 않은 걸 발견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골고루 전체 흙이 다 젖도록 물을 주기 위해서 물을 천천히 그리고 충분히 주셔야 되는 거고요. 이렇게 물을 충분히 주려고 하면 당연히 화분 받침에 받쳐준 상태 그대로 물을 주는 게 적당하지 않겠죠? 받침에 물이 넘치기 때문에 충분히 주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번거롭더라도 화분을 싱크나 욕실 같은 데로 가져가서 물을 주시거나 베란다에서 충분히 주시고 물이 어느 정도 빠진 다음 제자리에 가져다 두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리고 아비스 물 주는 주기는 겉흙을 만져보고 판단하시는데요. 겉흙이 마르는 느낌이 들기 시작하면 바로 물을 주셔도 돼요. 당연히 이 주기는 실내 환경의 온도, 습도에 따라 다 다르겠죠. 처음에는 얼마 만에 물을 줘야 할지 잘 모를 수 있지만 얼마 안 가서 흙을 만져보지 않고도 아비스를 쳐다만 봐도 물을 줘야 할지 아닐지 아실 수 있을 테니까 너무 어려워 마시고요. 아비스는 실내 밝은 곳에서 키우면 좋아요. 지나치게 강한 빛이 들어오는 창 바로 앞은 피하시는데요. 동쪽이나 북쪽 창가라면 가까이 두셔도 문제가 없지만 남쪽이나 서쪽은 특히 여름에 아비스가 힘들어할 수 있으니까 이런 경우 커튼으로 조금 가려주거나 창가에서 1, 2m 정도 떨어뜨리면 좋아요. 빛을 많이 필요로 하진 않아서 햇빛 없이 인공조명이라도 계속 켜져 있는 곳이라면 잘 키울 수 있지만 당연히 광합성이 필요하기 때문에 창이 없는 화장실 같이 너무 제한적인 빛만 있는 곳은 좋지 않아요. 여름철은 우리나라가 습하기 때문에 아비스가 제일 예쁘게 자라는 계절이고 겨울에는 실내가 많이 건조할 수 있잖아요. 그럴 땐 자주 분무를 해주거나 근처에 가습기를 틀어주면 좋고요. 겨울철에 아비스가 좀 잎이 마르고 그래도 다음 여름에 다시 예쁘게 새 잎들이 많이 나올 거니까 너무 속상해하지 마세요. 그리고 아비스는 안쪽에서 새 잎이 나오니까 맨 바깥쪽 잎들이 제일 오래된 잎들이고 그 잎들이 낡아지면 바로 잘라주세요. 사람 머리카락처럼 수명이 다 된 잎들은 마르고 떨어지는 게 자연스러운 거니까요. 바깥잎이 마르기 시작하면 얼른 잘라주는 게 예쁘기도 하지만 건강한 새 잎을 만드는 데 오히려 도움이 되거든요.
오늘은 아비스 관리법에 대해 주로 알아봤는데요. 조금 정보를 드리고 싶어서 이것저것 말씀드렸지만 사실 아비스는 약간의 상식만 가지고도 무난하게 잘 키울 수 있는 어렵지 않은 식물이에요. 임시 포트에 있는 아비스를 고른 다음 가지고 계신 적당한 화분에 직접 옮겨 심으시면 그만큼 더 애착도 생기고 관심도 가지게 되니까 좋고요. 하지만 혹시 분갈이가 번거롭거나 어렵게 느껴지시면 이렇게 분갈이를 다 해놓은 한두 달 이상 안정되게 잘 자라고 있는 식물을 선택하셔서 키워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이렇게 일단 시작을 해보고 어느 정도 식물과 친해진 다음 분갈이 등 여러 가지 전문적인 원예 취미는 천천히 시작하는 것도 좋거든요. 영상을 보시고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성의껏 답변을 드릴 테니까 여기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새로운 식물을 소개해 드릴 거고요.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고요. 그때까지 안녕.